앉아서 테니스, 오늘은 좋은 파트너 되기라는 제목을 가지고 예, 짐을 들어준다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결국에 우리 모든 동호인 테니스는 기본적으로 복식이기 때문에 좋은 파트너십을 갖고 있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치기 좋은 파트너, 같이 같은 편을 먹고 싶은 파트너라는 개념을 주변에 심어주면 그것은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예, 지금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예, 짐을 들어준다는 건 이런 겁니다. 보통은 동호인회에서는 어떤 공박스라든지 아니면 공박스, 물박스, 기본적인 특히 뭐 물을 끓여 먹는 커피포트 같은 거 하는 박스들이 있으니까, 아니면 누군가가 뭐 사과라든지 이런 걸 갖고 옵니다. 그랬을 때는 사실은 가만히 앉아서 그걸 보는 것보다는 막 뛰어나가서 특히 여자분들이 하실 때는 그걸 들고 오는 듯, 그리고 또 그분이 아유 됐어요 라고 하더라도 같이 따라가서 가져오는 이런 부분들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뭐 매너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결국 이런 것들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훌륭한 파트너십을 해주는 심리학적인 요소들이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얘기 앉아서 테니스 심리학적으로 바로 좋은 파트너 되기, 짐을 들어준다라는 얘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았습니다.